친구들, 다항식 요놈이 이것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라고 얘기를 합니다. 자, 오른쪽 보도록 하시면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배웠던 거죠. 자, 에프엑스를 a로 나누었을 때 몫을 q, 나머지를 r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에프엑스는 q 곱하기 a 플러스 r이다라고 하는 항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배웠어요. 게다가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영이란 얘기니 요 뒤에 있는 녀석도 존재하지 않게 되지. 그리고 에프엑스는 나누는 수와 몫으로 곱해져 있는 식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 녀석을 에프엑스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요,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다라고 하는 녀석을, 자, 지금 우리가 몫을 모르잖아. 그치? 몫을 큐엑스라고 해봅시다. 자, 그러면 qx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라고 하는 요런 항등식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우리가 여기에서부터 a랑 b를 찾으시면 돼요. 자, 이 녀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x자리에다가 무슨 수를 대입하더라도 참이 돼야 되고요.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면 x세제곱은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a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b가 되겠죠. 자, 는이 되겠고 여기는 x 플러스 일의 제곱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영이 되겠습니다. 그죠? 우변 전체가 영이 됩니다. 자, 우리가 이로부터 a 마이너스 b는 일이다라는 첫 번째 식을 얻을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했던 것과 동일한데 이건 뭐가 추가됐냐? 이 녀석을 미분하는 것이 추가됐습니다, 얘들아. 자, 이 녀석을 양변을 미분할게요. 그러면은, 자, 우리가 곱의 미분법이랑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사용을 할 건데, 자, 일단은 좌변 미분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어요. 그 다음에 우변 미분할 때는요, 얘들아, 여기는 요 녀석과 여기는 요 녀석을 따로따로 미분하면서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분될 때에는 겉미분, 속미분을 해주셔야 돼요. 그죠? 겉미분, 속미분 기억나죠? 자, 그럼 일단 첫 번째 거부터 미분해 보도록 할게요. 그러면 q prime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, 자, 플러스 이제 초록색 미분할 건데 천천히 갈게요. qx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prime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우변이요, q prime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의 제곱의 플러스, 자, 그 다음에 큐엑스에, 자, 이거 미분할 건데 겉미분 속미분이죠. 자, 요 괄호의 제곱을 먼저 미분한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가 앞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괄호가 생깁니다. 자, 괄호 속에는 x 플러스 일이 있고 요 속에 있는 걸 미분한 일을 한 번 더 곱해 주셔야겠죠. 자, 식을 정리를 해주신다면은 q prime x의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이 큐엑스 x 플러스 일이 됩니다. 뭐가요? 여기 좌변에 있는, 자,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요. 자, 여기에다가 다시 한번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할 겁니다. 그럼 좌변의 삼 엑스 제곱은 삼이 되고 여기에 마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이 에이, 그 다음에 뒤에 플러스 b가 있겠고요. 자, 여기 x 플러스 일, x 플러스 일이 둘 다 있으니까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은 둘 다 영으로 영으로 사라지겠죠? 그래서 영이다. 자, 우리가 이로부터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고 하는 두 번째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요 첫 번째 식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두 번째 식을 연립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a랑 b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. a는 이가 되겠고요. b는 일이 되겠죠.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하면은 사 더하기 일일 테니까 정답이 오가 됨을 찾을 수 있겠네요.